여러분, 어릴 때 기억을 다 많이 잊어버렸지만요, 지금도 우리 손자 손녀들 기르고 동네 아이들을 보면 모두 빨리 어른 되고 싶어 합니다. 빨리 어른. 그래서 아버지 구두도 신어보고요, 아버지 흉내 면도하는 것도 흉내, 나는 언제 어른 되냐 이거죠. 예, 여자 애기들은요, 소꿉장난하면서 빨리 엄마 되고 싶잖아요. 우리 옛날에는 국민학교라 그랬어요. 지금 초등학교인데 빨리 중학생 되고 싶습니다. 예, 그런데 마침 우리 중학교에 진학을 해보면 여러 가지가 다른데 가장 큰 차이가 뭐냐? 예, 국민학교 때는 한 선생님이 미술도 가르치고 음악도 풍금이죠. 학교 정의 땡땡땡. 예, 계속 한 담임 선생님이 전 과목을 다 가르쳤는데 중학교 가니까요, 세상에 수학 선생이 따로 들어오고 사회 선생이 따로 계시는 거예요. 참 놀라운 경험이잖아요. 물론 대학 가고 대학원 가면 더 전문하는 교수님들이 오셔서 가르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삼 년 동안 가르치고 이제 고별사를 합니다. 나 간다는 거야. 나 원래 있던 곳으로 갈 테니까 너희들 그리 알라고 이렇게 말하니까요, 제자들이 깜짝 놀랍니다. 근심 걱정에 휩싸여 있습니다. 선생님이 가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그런데 우리 선생님, 예수 선생님은 젊잖아요. 서른세 살밖에 안 됐는데 가, 가다니 너무 젊은 선생님. 그런데 이 예수님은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 선생님은 못 고치는 질병이 없고요, 모르는 게 없습니다. 그리고 바다 위를 건너기도 하시고요, 물로 포도주를 만든 이 전능한 우리 선생님이 가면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이 근심 걱정에 쌓여 있을 때 예수님이 한마디 더 합니다. 얘들아, 내가 가는 것이 너희에게 더 좋다는 말씀을 하세요. 칠 절. 오늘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님 시작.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얘들아, 걱정하지 마라. 내가 새 선생님을 보낸다는 거예요. 내가 가지만 내보다 더 훌륭한 대단한 선생님을 보내는데 그가 오면 너희들이 큰 유익을 얻게 될 거라는 거예요. 그, 소, 그 이야기를 해도 제자들이 무슨 말인지 잘 못 알아듣겠죠? 여러분, 예수님이 가서 보낼 새 선생님의 이름이 성령님이세요. 따라합시다. 성령님.
<clears throat> 그런데 별명이 보혜사예요. 보혜사. 보혜사의 사자는 스승사자입니다. 여러분, 예수님도 보혜사고 다른 보혜사 성령님도 예, 보혜사입니다. 선생님, 새 선생님이 오는데 그 선생님이 오면 너희들에게 엄청난 유익이, 내가 있는 것보다가 훨씬 더 유익이 있다는 주님의 말씀. 여러분, 예, 그렇습니다. 예수님은요, 몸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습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은 한 사람 한 몸이기 때문에 전 세계에 동시에, 전 세계에 있는 사람을 동시에 못 가르칩니다. 그 눈앞에 있는 한 사람만 가르쳐요. 공간의 제약, 시간의 제약도 받으세요. 그런데 새로 오실 선생, 새 오실 선생님, 보혜사 성령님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성령이세요. 거룩한 영이기 때문에, 영이기 때문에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가르치는 선생님이기 때문에 너희들에게 유익이라는 말씀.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사마리아 우물가 여자하고 대화합니다. 우리는 이 산에서 예배하는데 유대인들 당시에는 예루살렘에서 예배, 어느 산에서 예배해야 맞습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아, 때가 이르면 이 산에서도 말고 저 산에서도 말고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때가 온다고 주님 말씀했죠? 이 바로 성령입니다. 성령이 오시면 시간과 장소의 관계가 없다는 거예요. 온 지구 어디서나 어디서나 예배 드릴 수 있다는 거예요. 예, 지금 우리 부산 괴정동에서 예배 드리잖아요. 여러분, 구약시대 때 성령이 오기 전에는 상상도 못할 일입니다. 예배 드리려면 예루살렘에 와야 돼요. 성전에 와야 됩니다. 그런데 이곳에서 예배 드리고요. 심지어 비행기 안에서도 예배 드릴 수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성령이 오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령. 사도행전 이 장에 베드로가 설교하니까 삼천 명이 회개하고 오천 명이 회개하고 세례받고 제자가 되잖아요. 여러분, 그 말씀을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삼천 명을 집단적으로 아니고 삼천 명을 일 대일 또 일 대일로 성령 혼자서 삼천 명을 직접 가르치는 거예요. 예, 마이크 대고 하는 게 아닙니다. 성령이 삼천 명을 일 대일로 말씀을 하고 죄를 지적하고 회개하고 세례받게 하고 제자가 오천 명 똑같습니다. 성령 선생님은 예수님하고 달라요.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는다니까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들은 공간을 넘어선다. 예루살렘도 넘어서고 사마리아 땅끝에 이르서 내 복음을 전하는 이것은 성령을 받으면 그렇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따라합시다. 성령 선생님.
성령은 보혜사입니다. 예수님과 달라요. 하시는 분야가 다른, 가르치는 분야가 다르고요. 그 능력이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러므로 하나님은 성령이 오신 이후로부터는 예루살렘만 머물지 않아요. 이스라엘 땅에만 머물지 않습니다. 제가 부임해서 지금까지 늘 말하잖아요. 제가 예루살렘에 살다가 왔자 그러잖아요. <clears throat> 성령이 오시면서 성지라는 거 없었어요. 성지 없, 선민 없습니다. 전 세계가 성지입니다. 전 세계가 성지고요. 전 세계 모든 사람이 선민이에요. 예루살렘만 하나님이 임한다고요? 여러분, 지금도 예루살렘은 우리 부산보다 더 거룩한 땅이다? 틀렸습니다. 유대인은 우리 한국 사람보다 더 거룩하다? 틀렸습니다. 없습니다. 똑같습니다. 그러므로 Back to 예루살렘 그러는데요. 예루살렘 가면 아무것도 없어요. 똑같아요. 예수님이 왜 예루살렘에 굳이 와야 됩니까? 예, 시간과 공간은 의미가 없어져 버렸습니다. 성도 여러분, 그리고 이 새 선생님, 성령 선생님은 사람을 차별하지 않습니다. 사람을 차별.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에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준다 그랬잖아요. 나이 차별하지 않습니다. 세상은요, 나이 들면 무시합니다. 집에서도 나이 들면요, 팔십, 구십 대면 부인한테 구박당하고요, 집안에서도 소외당합니다. 그러나 성령 선생님은 나이에 구별하지 않고 차별하지 않고 젊은이는 젊은이에게요, 자녀들은 자녀들에게, 늙은이는 늙은이들에게, 젊은이는 젊은이들에게 최선을 다하여 하늘의 비밀을 가르치고 그들을 섬기는 선생님, 성령 선생님이세요. 성령 선생님은요, 보혜사는 신분도 초월합니다. 신분을 차별하지 않아요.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준다고 그랬어요. 남종, 남녀 차별. 이번에 대통령 선거한테도 이십 대 남, 이십 대 여 그걸 찢어가지고요, 서로 선거운동하는데 아직도 남녀 문제가 해결 안 되잖아요. 성령은 차별하지 않아요. 남녀 종들에게 성령을 부어주신다고 말씀하셨어요. 인종초 차별하지 않습니다. 예, 성령님은 네 유대인이냐? 성령 받아라. 아닙니다. 네 이방인이니까 성령 받지 마라. 없어요. 유대인에게도 이방인에게도 성령 주십니다. 고넬료에게 성령 주시죠. 한국 사람인 저와 여러분에게도 성령을 주시는 성령 선생님. 그가 오면, 그가 오면 너희들에게 유익이 된다고 주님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이 성령 선생님은요, 진리의 성령 선생님인데 전공이 있어요. 가르치는 분야가 오늘 본문 팔 절에 있습니다. 팔 절 같이 읽습니다. 세 가지를 집중적으로 가르칠 선생님이 오신다고 말을 하죠. 시작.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책망하시, 엘렌코라는 동사에서 나왔는데요, 이거는 책망하는 것도 맞습니다. 꾸짖어가지고 잘못 생각하고 있는 사람을 꾸짖습니다. 니 그러면 안 된다. 니 틀리게 생각했다. 이렇게 생각해라 라고 계속 설득하고 가르치고 가르쳐서 마침내 바른 생각하도록 한다는 뜻이 바로 이 책망한다, 엘렌코라는 단어입니다. 누가요? 성령께서. 진리의 영이시니까 오셔서 잘못 믿고 잘못 생각하고 있는 사람들을 맨투맨으로 붙어가지고 다 예, 고치고요, 바로 믿게 하는 성령 사역. 구 절. 자, 그러면 예수님의 첫 번, 성령님의 첫 번째 사역, 죄에 대하여 어떻게 가르칩니까? 구 절입니다. 시작. 죄에 대하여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함. 다시요. 시작. 죄에 대하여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여러분, 교회 와서 이상한 소리 듣잖아요. 도둑질하는 것도 죄고 거짓말하는 것도 죄고, 그건 세상에도 죄라 가르치는데, 세상에 교회 오면요, 성경 펴면요, 예수 안 믿는 게 죄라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는 예수 안 믿는 게 죄라고 누가 말합니까? 어느 책에도 이런 말 없어요. 그런데 성령 선생님 오셔서 다른 거 묻지 않아요. 너 예수 믿냐 안 믿냐? 안 믿습니다. 그러면 책망하기 시작합니다. 그래? 자, 이제 지금부터 내가 말하는 대로 대답하라는 거예요. 성령이, 성령이 예수 안 믿는 것이 왜 죄인지 자세히 가르칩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여러분 예수 안 믿는 사람 이유가 다 있어요. 다 있습니다. 예수 없어도 나는 구원을 받는 일에 문제 없다는 거, 나는 의인이라는 거 아닙니까? 나는 스스로 선행해가지고 예수 도움 없이도 구원받을 수 있다고 믿기 때문에 예수 안 믿는 거 아니에요? 의롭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자, 성령은 그냥 두지 않습니다. 어떻게 가르친지 아세요? 야, 너는 회칠한 무덤이야. 회칠한 무덤. 여러분, 무덤을 이장하거나 하면요, 여러분 시신이 썩잖아요. 예, 썩으면 냄새가 지독합니다. 코를 다 막아야 되고요. 구더기가 이글이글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위에 회를 칠해가지고 탁 덮어놓으면요, 감쪽 같습니다. 이게 바로 너라는 거예요. 성령께서 내가 한번 뒤집어 볼까? 그리고 성령께서 우리 죄, 죄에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의 이거 확 뒤집어 버려요. 그러면 그 속에 성령께서 온갖 오물 더러운 것들이 가득 차 있는 것을 보게 합니다. 보게 하는 거야. 예, 여러분, 남을 시기하고 질투하는 거요, 이거요, 없는 척 했잖아요. 그래 성령이 다 뒤집어 버려요. 얼마나 시기하고 질투합니까? 하루 종일 많이 하잖아요. 남녀 차별 없습니다. 얼마나 음란합니까? 얼마나 악합니까? 이거 다 회칠해가지고 감쪽같이 숨겼지만 성령은 뒤집어버리고 아, 죄를 낱낱이 드러내. 이래도 네가 죄가 죄인이 아니냐 말이야.
너 남의 눈에 예, 티끌은 보면서 네 눈에 들보는 못 보지 않느냐? 그리고 내 눈에 있는 들보를 보여줍니다. 성령께서 말입니다. 그러고 나니까요, 성령께서 지적하고 책망하는데 보니까 내가 제일 더러운, 내가 제일 악한 겁니다. 죄인 중에 괴수인 것을 알게 되면 떼굴떼굴떼굴 구르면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고 예, 외치고 몸부림치게 되어 있습니다. 누가 그렇게 한다고요? 성령 선생님은요, 죄를 들추어내고 그렇게 합니다. 사도 바울이 예수 믿기 전에는 완벽한 줄 알았잖아요. 율법에는 흠이 없다 그랬잖아요. 그런데 성령께서 뒤집어 바울 안에 있는 온갖 배설물과 같은 더러운 예, 분뇨 같은 것이 다 네 안에 이것이 가득하다는 것을 바울에게 보여줄 때에 바울이 회개하면서 예수님을 믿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십 절로 갈까요? 두 번째, 첫째는 죄에 대하여 성령이 가르치고 두 번째는 의에 대하여 가르칩니다. 시작. 의에 대하여라 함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하며. 조금 난해합니다. 이렇습니다. 의의 선생님 예수님, 성령님은 또 다른 별명은 의의 선생님이세요. 예, 예수님도 의의 선생님인데요. 뭘 하느냐? 자, 이 죄만 지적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죄 문제를 해결하는 길을 또 가르쳐 줍니다. 성령께서 뭐라고요? 너 예수 믿으면 의로워진다는 것입니다. 예수 믿. 다시요. 성령님 이때에 왜 오시느냐? 너가 입고 있는 옷이 더럽다는 걸 가르치는 거예요. 너 안도 더럽고 밖도 더러운데 이걸 새 옷으로 싹 갈아입어서 거룩한 옷을 내가 줄 터이니 그 옷을 입고 나가라는 것입니다. 누구에게요? 하나님께. 하나님, 내가 먼저 가니까 나도 먼저 가니 너도 나처럼 따라오라는 거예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뭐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그랬죠. 뭡니까? 성령께서는 새 옷을 입혀주는데 그 옷이 예수라는 옷입니다. 따라합시다. 예수 옷. 예수님 자체가 옷이에요. 예수로 옷 입으면, 예수로 옷 입으면 거룩한 옷이 되면서 내 안과 밖이 거룩한 예, 사람으로 바뀌어서요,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나갑니다. 당당하게 나가요. 누가요? 성령께서 그 길을 안내해줘요. 너가 죄인이지만 예수를 믿으면 의로워져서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나간다고 에베소 삼 장 십이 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니까요. 갈라디아 삼 장 이십칠 절에 예수 믿는 것은 바로 예수라는 옷을 입는 것과 같다 그랬습니다. 요한계시록의 세마포, 세마포, 흰옷, 흰옷, 그게 바로 예수입니다.
누구든지 예수를 믿으면 그 믿는 순간에 옷을 입는 거예요. 예수라는 옷을 입으면 우리가 안팎이 거룩해지는 거예요. 누가 가르칩니까? 성령이. 다음 세 번째 전공이 뭐라고요? 십일 절, 십일 절 심판에 대하여 성령이 가르칩니다. 십일 절 시작. 심판에 대하여라 함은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아서. 다시요, 시작. 심판에 대하여라 함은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음이라. <clears throat> 자, 이리 보세요. 여러분, 이 세상 임금은 사탄을 말합니다. 사탄이 가지고 있는 강력한 최고의 핵무기가 뭐냐 하면 사망이에요. 사망. 죽는다는 거예요. 너 죽어. 예, 목에 칼 대보면요, 다 무릎 꿇습니다. 제발 살려달라 그러죠. 예, 진시황제도요, 살려달라 그러잖아요. 오래 살고 싶었어요. 제발 오래 살고 싶어요. 이 땅에 어느 누구도 죽음 앞에 큰 소리 칠 사람 하나도 없어요. 왜요? 사탄이 공중의 권세를 잡고 사망을 가지고 우리를 위협하거든요. 그런데 성령이 뭐라고 가르치는? 야, 너 겁내지 마. 너 예수 믿으면, 예수 믿으면 이 사망에서 벗어나. 이 사망에서 벗어나서 영원히 죽지 않은 예수님의 부활 몸처럼 너도 부활체로 부활될 것을, 너는 그렇게, 너가 그렇게 될 것을 누가 가르친다고요? 성령. 따라합시다. 예수 믿으면 예수님처럼, 따라서 예수님처럼 영원히 삽니다. 잘 들으세요. 여러분, <clears throat> 부활한 예수님 보세요. 벽을 그냥 통과하잖아요. 제자들이 문을 잠그고 있는데 문도 안 열고 쑥 들어옵니다. 그러면서도 먹어요. 예, 부활체. 부활체는 영원히 사는 몸을 말합니다. 사망의 문을 깨뜨리고 사탄이 가지고 있던 유일한 핵무기, 사탄이 가지고 있던 이 사망을 빼앗아버립니다. 박살을 내버립니다. 그리고는 쓰레기통에 집어넣어버리고 예수님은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시고 그 부활에 저와 여러분도 참여하게 하신 주님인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이걸 성령이 가르쳐요. 너 예수 믿으면 죄에서 구원받고 의의 옷을 입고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나가고 이 사망을 이기고 영원히 사는 세계에 들어간다는 것을 성령이 가르친다고 예수님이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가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가야 성령 선생이 와서 이 놀라운 것을 가르친다는 말씀. 그래서 이 성령으로서 속지 말아라는 거예요. 사탄에게 속지 말고 죽음 무서워하지 마라. 예수 믿으면 죽음을 이기고 부활한다는 말씀. 성도 여러분, 그런데 말입니다. 여러분, 지금 저와 여러분 오늘 비 오는 날 왜 교회에 나왔어요? 예? 신기하잖아요. 교회 나오기 싫잖아요. 예? 그런데 나와 있어요. 그리고요, 내가 예배를 드리고 있다니까요. 옛날에 여러분 예배 드릴 사람입니까? 찬송을 알았습니까? 기도를 알았습니까? 전도할 줄 알았어요? 설교를 듣다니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이미 성령의 가르침을 받고 성령의 인도함을 받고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성령이 하신 거예요. 아니요, 목사님, 누가 가라 그래 갔죠? 누가 데려와서 내 교회에 앉아있죠? 아닙니다. 성령이 하신 거예요. 눈에 보이지 않으신 성령 선생님이 예수님이 누군지를 얼마나 얼마나 저와 여러분에게 가르치는지 아세요? 그리고 죄를 회개하게 하고요, 교회 나가게 하고 기도하게 하고요. 아바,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보고 아버지라뇨. 이걸 누가 알합니까? 성령이 가르쳤다니까요. 찬송을 내가 여러분 유행가는 잘 불러도 찬송 부를 사람입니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은 성령이 아니면 못 믿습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지 부르는 것도 성령이 아니면 못하는 거예요. 이미 저와 여러분은 성령 받은 줄로 믿습니다. 성령 선생님. 그리고 더 놀라운 사실은 이 성령 선생님이 어디 계시냐? 내 안에 계세요. 이 세상에 어떤 선생도 내 안에 못 들어옵니다. 수업 시간 끝나면 선생님하고 헤어지죠. 그런데 이 성령 선생, 위대한 하나님, 성령 하나님 선생님은 내 안에, 우리 안에 내주 내재하세요. 놀랍죠? 에스겔 삼십육 장 이십칠 절에 약속했어요. 내가 영을 부어주리니 너희 안에 영원히 거한다고 말씀했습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절에 너희 몸이 성령의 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 저는 여기 전이라는 말을 번역을 다음에 다시 한다면 궁궐입니다. 궁궐. 윤 대통령이 용산으로 옮기느니 뭐 옮기니 있잖아요. 어느 나라든지 왕이, 대통령이 사는 집이 있어요. 궁궐입니다. 우리 성령님은 어디를 궁궐 삼느냐? 저와 여러분의 몸을 궁궐 삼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 보통 사람이 아닙니다. 내 안에 성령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계시다는 사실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성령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 안에 살아서 일하서, 일하시면서 저와 여러분을 가르칩니다. 죄에 대하여 가르칩니다. 그리고 의에 대하여 가르칩니다. 그리고 영원한 세계가 있다는 걸 날마다 가르치고 말씀을 가르칩니다. 목사님, 그러면 내가 성령 선생님의 도움을 받고 성령 선생님의 가르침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 성경 읽어야 됩니다.
성경을 읽는 시간이 성령과 교제하는 시간. 내 안에 성령께서 말씀을 통하여 말씀하거든요. 성경 읽고 들어야 됩니다. 설교 들어야 됩니다. 묵상하세요. 여러분 주무실 때 잠이 안 오죠? 그러면 성경 펴서 읽으시고 그걸 계속 묵상하세요. 그때 성령께서 역사, 말씀을 통하여 성령 역사합니다. 기도하세요. 기도. 기도할 때 성령이 역사해서 말씀을 가르치고요, 깨닫게 합니다. 기도, 예배입니다. 예배 시간에 성령이 역사합니다. 그리고 말씀대로 찬송하십시오. 오늘 말씀을 마칩니다. 오늘 오순절 예, 성령 강림 주일에 주시는 주의 말씀, 요한복음 십육 장 오 절부터 십오 절의 말씀을 이 한 주간에 붙잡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성령 강림 주일에 주신 말씀 붙잡습니다. 성령 하나님 내 안에 내주 내재하시면서 가르치시고 죄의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말씀하시는 것이 있나요? 기뻐하며 영생을 누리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